いつかこの景色が思い出に変わるその時、あなたは何を覚えていたいんですか？私はあなたを覚えていたいんです。この先も、ずっと、ずっと。
저는 고베에 와 있습니다. 고베 백화점에 와 있는데요. 저녁을 뭐 먹을까 지금 구경 중입니다. 근데 고베 진짜 이쁜 사람들이 많네요. 미인이. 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옷 잘 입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고베 여자들 특히 왜 이렇게 이쁘노? 오이시소 맛있겠네요. 스게 우마소. 와, 지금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7시에 제가 있는 여기까지 오기로 했어요. 남자친구입니다. 이번에 또 와서 일본 남자친구를, 일본에 있는, 일본 현재 살고 있는 1999년생 일본 남자를 알게 되었습니다. 사귄다는 게 좀 이상하죠. 이 집도 맛있는 집. 아, 여기 홋카이도에 있는 거. 이거 홋카이도에서 좀 유명한, 맛있겠네. 아, 맛있겠어요. 맛있겠어. 고베. 사람도 많네. 사람도 많아. 아, 고베에서 이럴 줄 알았으면 숙소를 고베로 옮길 걸 그랬나? 고베에서 또 인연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고베에서 인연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카, 私友達、お名前何ですか？
コータです。
コータっていう。はい。すごい、고베에 왔습니다. 와, 정말 오샤레들이 많, 오샤레라고 하는 사람들이 왜 많은지 알겠어요. 야, 고베 처음 왔는데, 우리 코타가 제 친구인데 코타가 지금 좋은 곳을 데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이쿠타 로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또 술을 마시면서 또 이렇게 라이브를 할까 생각했는데 라이브는 좀 오늘 힘들고요. 배터리가 없어요. 라이브를 하려니까. 저 우리 친구하고 얘기하는 거를 녹화로 라이브 대신 녹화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わからんだって関西弁. 제 친구 코가, 오케이. 소개해줘. 한국 식당에 왔어요. 한국 식당. 한국 식당에 알고 보니까 올라가겠습니다.
한국 식당이래요. 아, 고베니아루, 아, 日本語で喋っちゃった。 저 한국어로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뭐 갑자기 또 일본 친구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일본어로 나왔는데 여기는 나가서 또 설명하기 정말 맛있어요. 음식이 우리 지금 너무 맛있게 먹어서 다 먹었는데 우리 소맥 먹었거든요. 소맥 먹고. 자, 친구와 얘기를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솔로플랜입니다. 아, 한국 분이 운영하시는 가게에 왔는데요. 우리 저 친구 코군을 코타다, 코타. 지금 친구 두 사람을 알았는데 코타가 헷갈려가지고, 예, 지금 오늘 마시고 있는 친구는 코타 친구입니다. 이제 또 인터뷰를 할 테니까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코타. <laughs> 자, 韓国の、登録者にちょっとまあ紹介してください。
何を何を。
何年生まれですか？
99年。
はい、99年。今、年は何歳？
今25。
25。何の仕事しますか？
と、エンジニアです。
エンジニア、何のエンジニアですか？
カーナビのエンジニアです。
ああ、すごいですね。IT 系っていう、はい。
ID 系。うん。
じゃあ、まあ、興味がある、まあ、韓国の文化ありますか？
は、食事。
あ、食事、何の食事が欲しい、なんか興味がありますか？
キムチ、チゲ、チゲ、チゲ。
え、チゲチゲ何ですか？
うん。美味しい。
ああ、チゲ中ね、文化の中に興味がある文化。
チゲ鍋。文化。
K-POP とか。
ああー、K-POP。うん。
K-POP 好きですか？
うん。
誰？
サッカーも好き。 <laughs> うん。
サッカー。お、韓国のサッカー好きですか？
うん。
誰？まあ、好きな、ああ、兄さんですか？
ファンヒチャン、ファンヒチャン。<laughs> 知ってる？
知ってますよ。なんか、イギリスで、うん、ソンさん、あ、ちょっと、ソン・フンミンって好きですか？
そう、今年は調子ちょっと悪いけど。今年はあんまり。あ、ソフィンも好き。うん。
ええー、やっぱサッカーが好きですね。
そう。サッカー大好き。
今、サッカーやってますね。
やってるやってる。
あ、もう見たことあります。
あんの？
LINE で。
<laughs>
なんか、趣味でやってますか？
そう。
ええー、すごいですね。じゃあ、後で韓国のサッカーとジャパンの代表と試合があって、どんな国を応援しますか？
あ、それは日本を応援するよ。
<laughs> あ、そうです。当たり前ですね。すいませんでした。じゃあ、今日私と友達になって、うーん、どうですか？面白いですか？
うん、めっちゃ面白い。
わー、嬉しいです。なんか、今日インタビュー、なんか、インタビューして、まあ、くれるとすごい、まあ、気持ち嬉しいし、まあ、コウさんとコータさんと出会ってすごい、まあ、嬉しいです。
あ、ありがと
まあ、コータも同じですか？
う。うん、一緒。
はい。
俺も嬉しい。
じゃあ、俺たちが好きなクラブ行きますか？後で。
ああ、行こう行こう。 <laughs> いいね。
大阪で。
大阪で行こう、また。
神戸はないんですか？
神戸はね、ちょっとあんま良くないかな。
ああ、はい。わかりました。はい。以上で。じゃあ。
ありがと
はい。 자, 여기까지 우리 코타 군의 인터뷰였습니다. 먼저 한국에 있는 우리 가게 왔는데 너무 친절하시고요. 너무 음식이 맛있어요. 여기는 제가 밖에 나가서 간판하고 촬영을 전부 해서 올리겠습니다. 올리고, 그리고 이 친구가 너무 좋아하는 곳이래요. 여기 두 번째 2回目でしょ? 그치?
う。ああ、イエス。
여기 두 번째 왔는데 음식 맛있고 친절하고 좋아요. 우린 소맥을 먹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리고 우리 관심사인 여러 가지 관심사를 여기서 조용히 묵도하면서 틀어놓고 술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これね、これ。もう送っとるわ。
음.
いや、いいね。おもろいね、ライン。YouTube って。
자, 그後で俺が 유튜브 目的じゃなくて、俺これがコマーシャル目的だから、例えばね、入院、会員
もうそれ目的。えああ。
が一番目的だから、こう、結婚情報会社、日本、日韓情報を持ってる、でっかい持ってる会社持ってるが有名なの。
うん、なんかしたいね。
やっちゃったらダメ。わー。
映っとんねん。背中映っとんねん。
動画出てもいいですか？可愛いんだって。
いいね。今もう編集するの。
え編集して。
編集してアップするの。
これはライブでじゃなくて、録音して、
저는 이날 고베에 있는 코타를 만나서 한국 포차를 갔는데 한국 포차에 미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리는데, 저는 일본 문화와 일본 여성을 연구하기 위해서 인터뷰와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일본 친구들과 사귀는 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3 階にさ、トイレがさ、閉めてずっと出ないよ。だから、2 階に女性トイレ。
제가 인증받을 수 있는 그런 화면들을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증거 자료라고 생각하시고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階にトイレがあ って。で、もう一回注文しよう。なんか、でしょ。他のメニュー見る？
もうお腹いっぱいだよ。
いっぱい。まだ食える？まあ私はまあ大丈夫。お酒でも飲んでもいいよ、私は。
でも、
こういうの好きです。韓国料理好きです。この店によく来た。どっかいるか初め来てばっかり。初め来た。そうですよ。
生の盛り合わせ一つ。
前いる
저는 지금 이렇게 화면을 등지고 있고, 그리고 얼굴을 자세하게 이제 촬영할 수 있는 구도가 아니라서 동시에 제가 더빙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더빙을 하고 있습니다.
4人して、大阪 で、今神戸出身だから、あ、神戸出身でしょ？神戸出身。私が聞いたの。
지금 이 친구들은 고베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이고요.
で、友達になって、あ、친구 ですね。
한국 포차의 두 번째 한국 음식을 좋아해서 왔다고 합니다.
お、 すごいですね。なん でなんであ、なんで発音がすごいんですよ。私は日本語も全然下手なんで。喋るだけ、まあ、独学して、日本語喋るけど、まあ、まだまだ。これで、なんか、手伝う友達ができて、すごい嬉しいけど、日本語されなかったら、友達が喋るんで、勉強。
勉強勉強。勉強勉強。
マジ嘘と思い
이날은 정말 즐거운 날이었습니다. 제가 일본에 와서 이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고 정말 소심한 사람이 낯을 가리지 않고 이렇게 도전할 수 있다는 그 자체에 제가 놀랐습니다.
例えばですね、もう気になった女の人に、彼氏もいます、彼氏。ないないないない。
사실은 정말 정말 내성적인 성격에 소심한 성격인 저였습니다. 또 한국으로 돌아가면 또 그렇게 돌아가겠죠. 제가 유튜버를 하면서 좋아진 점은 자신감, 그리고 사람들을 일본 남자친구들, 일본 여자친구들 할 것 없이 정말 나이에 상관없이 먼저 다가가서 사귈 수 있다는 장점이 생겼습니다. 영업적으로 말을 한다면 영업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만약에 제가 영업직에 있었으면 정말 꽝이었을 텐데 이런 마음으로 영업을 한다면 제가 자동차 판매왕, 보험도 판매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본에서는 혼자 여행 오면 혼자 술을 마시거나 혼자서 힐링을 하고 돌아오던 곳과 달리 제가 유튜브로 이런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한국에 있는 그리고 한국에 계시는 남성들을 위해, 일본 여자를 좋아하는 우리 대한민국 남성을 위해 제 이 한 몸을 바쳐 열심히 촬영하겠다는 각오, 다짐, 이 용기 하나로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런 증거 영상을 올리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많이 연구하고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저에게 많은 힘과 그리고 구독, 그리고 멤버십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本当に、だけど、将来の彼氏たちにすごい嬉しいと思います。本当に。
평범한 저도 해내고 있으니 대한민국 남성분들, 그리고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人気が日本で1位じゃない。
여러분들도 반드시 하실 수 있습니다. 용기와 자신감만 가지시고 그리고 일본어 공부만 조금 열심히 하시면 그렇게 뛰어나게 일본어를 잘 하시지 못해도 됩니다.
저처럼 중간 레벨급까지 올리시고 대화가 되고 커뮤니케이션이 되고 상대방이 하는 얘기를 조금만 이해하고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의 공부만 하시면 분명히 저처럼 이렇게 어딜 가서든 누구와도 얘기할 수 있고 친구를 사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훌륭한 유전자를 가진 대한민국 남성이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アイドル。
이날 코타랑 저랑 그리고 여기 한국포차에서 만난 이 두 여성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 여러분들에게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고베 산노미야 역 주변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또 서로 연락하기로 했습니다. 인스타를 주고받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는 많은 인터뷰를 하고 있고 제가 차마 또 동영상으로 올리지 못하는 내용들도 좀 있습니다. 최대한 편집하고 뺄 건 빼고 가려서 올리기도 하겠지만 가끔 19금짜리도 있는데 그걸 다 뺐어요. 편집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렇게 일본에 와서 일본 여성들을 아는 여성들이 아니라 제가 생판 모르는 이 낯선 일본에 와서 친구들을 만들어가는 과정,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할 수 있다는 것, 저처럼 정말 극심하도록, 그러니까 정말 극심, 그러니까 초소심한 한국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용기 내고 자신감을 가지고 친구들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저는 결혼 목적이라기보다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주기 위한 목적이 더 크고요. 저는 결혼은 인연이 나타나면 하겠지만 지금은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로지 이 콘텐츠 기획과 맞고 또 나중에는 제가 일본 전문 매칭 회사 그리고 커플 회사를 만들기 위한 방편으로 여러 가지 데이터를 모아간다 생각하고 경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본 전 지역의 여성들의 특성과 그리고 특징 그리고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달하면 아마 이 자료가 1년이 쌓이고 2년이 쌓이고 3년이 쌓이면 좋은 데이터로 쌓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ああ、大体そう。神戸が全部。だけ神戸、綺麗な女の子ばかりなんですよ。何と、これスターバックスで仕事やる。
あげたの？あげた？
うん。だから、あげると思う。だけど、まだチャンスがないな。仕事やってる女の人だから、多分、失礼かもしれないけど。
ああ、確かにね。
俺なんか日本語を使う機会もないし、単語もなんか、すごいいっぱいじゃないじゃん。
すごいね。
だから、頭使わながら、話するからさ、なんか、聞き取りはできる。聞き取りはできるけど、まあ、まあ、おー、すごい綺麗よ。
今の高校生すごいな。
なんかね、金ヤナ知ってるでしょ。
今の時はしてるしてる。
黒のは、金ヤナって言った。
あ、本当に？
なんか、俺の後ろは、モモランズのメンバーの中に、すごい綺麗な女の人。
코타에게 뒤에 여성분들이 한국의 김연아와 그리고 모모랜드의 멤버 중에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멤버 중 제일 이뻤던 센터에 있던
あ、すごいすごいすごい。なんか注文した？うん。多分、だからチキ
아이돌과 닮았다고 말하고도 신세경하고 더 가깝게 닮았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ン行った方が、やっぱちょっと辛 い。うん。
우리는 이렇게 고베에서 산노미야 주변에 있는 한국 포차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즐겁게 보냈습니다.
大阪はね、に、 あ아니, 자, こに、俺言った、こうがさ、ソウルに行って、大丈夫ですかって、オッケーオッケー、全然。
ああ、言ってたね。ああ、だから一緒に行くよ。
うん、コータと一緒に行って、俺はガイドするからさ、
2 万、2万ぐらいで行けるの？
원래 친구 두 명인데 코라는 친구는 지금 현재 직장 일 때문에 교토로 출장을 가서 오늘 함께하지 못했고요.
いけるいける。あとで、
그리고 코타는 고베에서 IT 쪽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일이 7시에 맞춰서 저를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와줬습니다.
いろんな、いろんな、アイドル、で、まあ、
코 군과 코타 군에게 너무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주고 한국에 온다고 하니 한국에 오면 제가 정말 맛집과 그리고 가이드 멋지게 해준다고 약속했습니다. 코, 코타, 제이, 서울이니 기때네.
韓国にがある、なんか、日本の私は韓国の
그리고 우리들은 이렇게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면서 이번 일본 여행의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と本当にください。
저는 코타군과 헤어지고 막차를 타고 다시 오사카 도톤부리로 왔습니다. 이날 마유상을 만나러 왔는데 마유상 가게에 손님들이 너무 많아서 마유상과의 인터뷰, 진지한 인터뷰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밖에 서서 혼자 이렇게 하이볼 한잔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여행을 이쯤에서 마무리하게 될 것 같습니다.